전자제품 시장에서 조립에 대한 문제를 풀고 있는 플라잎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요즘에 티비를 보면 로봇이 커피를 내리고 음식을 만들고 그리고 사람이 기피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로봇의 시대라고 할 만큼 정말 많은 분야에서 로봇이 사용되어지고 있는데요. 또한 코, 아, 수년간 코로나의 시대로 물류의 시장이 급성장을 하였고 에프앤비 시장도 많은 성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야에도 많은 로봇들이 사용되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천삼백이십조 원 되는 이 전자제품 시장에서 이 조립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단순 반복적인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가장 큰 문제는 한국의 인구 절벽, 고령화, 그리고 젊은 층에서 이 단순 반복적인 일을 기피하는 현상들로 인해서 이 많은 기업들이 실제로 로봇을 적용을 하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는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는 경제적 이유, 두 번째는 기술적 이유입니다. 즉 정리를 하면 현재 로봇은 비싼데 쓸, 아, 쓸데가 없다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현재 로봇 기술은 뭔가 물건을 패킹을 하거나 쌓거나 pick and place는 가능한데 그 이상의 조립에 대해서는 현재 로봇 기술로는 심플하게 풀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플라잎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로봇 팔에 인공지능을 탑재를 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한다면 이 시장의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해외 몇 기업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적용을 하고 있지만 결국 그들이 집중하고 있는 시장은 물류와 에프앤비입니다. 그래서 저희 플라잎은 이 전자제품 시장에서 조립에 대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 두 가지 문제인 경제적 이유와 기술적 이유를 모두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로봇 팔과 쓰리디 카메라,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경쟁사 대비 최대 삼분의 일 가격으로 제공할 수가 있고요. AI 협동 로봇, AI 쓰리디 카메라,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각 모듈별도 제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조립에 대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로봇의 눈과 행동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이 감각인데요. 저희는 이 감각에도 아, 프로그램 방식이 아닌 학습의 방법을 적용하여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가능한 이유는 저희 플라잎의 핵심 코어인 물체인식 에이아이와 로봇 행동 에이아이를 통해서 로봇이 다양한 환경에서 스스로 인지, 판단, 제어를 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저희의 솔루션은 현장에 있는 로봇은 그대로 사용하고 플러그인 방식, 즉 랜 케이블만 연결하면 현재 로봇을 바로 AI 로봇으로 사용 가능하게 합니다.
네, 저희가 최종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은 이 아이언맨의 로봇 팔인데요. 그래서 동영상에서 보시는 모든 로봇들이 아, 프로그램 방식이 아닌 학습의 방법을 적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아이언맨의 로봇 팔은 이 로봇의 가장 근본적이고 고질적인 문제인 셋업, 프로그래밍, 그리고 유지보수로 인한 시간과 비용의 아, 낭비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것입니다. 저희는 현재 엘지전자와 아, 두 번의 피오씨를 완료를 했고요. 실제 생산 라인에 적용을 준비 중에 있고요. 또한 fulfillment 센터에 AI 로봇 피오씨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반도체 기업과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와도 엔디에이 체결 후 여러 가지 피오씨 및 AI 테스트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저희는 국내 가전 이십일조 원 시장을 시작으로 하여서 저희의 솔루션은 서비스 로봇으로도 충분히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백육십이조 원 시장까지를 저희의 서비스 가능한 시장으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약 천삼백삼십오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십오 년에는 저희가 아이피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열세 명의 팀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두 명을 제외하고 전부 엔지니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희 창립 멤버는 여러 어, 국제 로봇대회에서 수상 경력이 있는데요. 국내에서 열린 세계 로봇대회에서 사 년 연속 대통령상을 받았고요. 또한 미국에서 열린 세계 로봇대회에서 이 지능형 부분에서 저희가 전 세계 일, 이 등을 하였습니다. 저는 오스트리아가 본사인 케바 코리아의 창립 멤버로 엔지니어, 기술 영업, 프로덕트 매니저, 그리고 엔지니어 팀장을 약 팔 년 동안 하였고요. 그래서 이 개발부터 양산화까지 각 프로세스에 대한 풍부한 인사이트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사람의 단순 반복적인 일은 플라이브의 AI 로봇이 하고 사람은 좀 더 창의적이고 가치적인 일을 하게 만드는 플라이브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